저희가 어제 인가 대기실에서 만든 춤입니다.
네, 저희가 만든 춤입니다.
굿본즈 안무.
굿본즈 안무 제작 참여했습니다.
굿본즈 공식 안무입니다.
공식으로 이 자리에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자리에서 네, 이 자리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나중에 비하인드가 나오면 꼭 확인해 주세요.
지금 보여주면 안 돼요?
네, 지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노래
이제 가사가 나오면 가사에 맞추는 안무거든요.
맞아요.
이래서 노래도 잘 들어주셔야 돼요.
저희가 한 번 더 나올 겁니다.
저 아직 안무 안 외웠어요.
아, 쉬워요, 쉬워요. 바로 하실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아니, 그때 저 뜨개질을 하고 있었어가지고 못 봤어요. 뭐요?
잘 봐.
잘 봐요.
You guys have made it look easy.
너무 단순하다.
제일 크게.
너무 단순하고 좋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바로 짜실 수 있습니다.
틱톡 많이 해주세요.
완전 틱톡
바로
참여해주세요.
춤이잖아요, 이거.
따라해주세요.
틱톡 각.
아, 너무 웃기다. 진짜.
너무 웃기다.
너무 웃겨가지고 대기실에서 진짜 배꼽 빠진 줄 알았어.
와, 진짜 대박이었어요.
진심.
우리 좀 멀지 않나?
진짜.
좀 붙을까 우리?
붙을까?
그래.
이거 끝난 거 아니야?
근데 내가 마이크 선이 있어서 좀 와줄 수 있어.
빼요.
그래 그래 그러면은 편한 대로 하자.
오케이.
네?
오케이.
오케이.
오랜만이라서 뭐였지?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그냥 얘기하면
그래서 이제 한 명씩 사진 돼.
어떻게 하면 되지?
되잖아. 이제 얘기하면 되잖아요.
아, 사진이야, 사진.
사진.
아, 한 명씩 뭐
한 명씩.
사진?
나부터?
그래.
좋아.
네.
그래.
그래. 이거 써도 되는 건가?
나 마이크.
이거 써도 되는 건가?
써도 되는 거였던 것 같은데?
너무 오랜만이야.
허윤진 마이크 아웃.
왠지 마이크 아웃.
진짜 마이크 아웃.
말하지 말라는 건가?
아.
私がまたチャンスを
私がまたチャンスをパンチ。
은채가 이렇게 실수로 말한 거예요. 아니었나?
맞아, 맞아. 私가 언니한테 멘트 배우고 있었는데 私がチャンス 오츠카인데 気分が悪い인데 私がチャンス 오빠 뭐였지?
맞아. 맞아, 맞아.
이러면서 탄생했어요.
私がまたチャンスをパンチ。
얼마나 했더라? 보통 이제 가면 되나?
하나만 더 해주세요.
뭐 할까?
와, 뒤에 진짜 설명이 설명을.
잘 어울린다. 그때 생각나. LA 갔을 때.
그니까.
와, 귀엽다. 강아지가 포함된 이미지를 모두 선택했어. 까르르 까르르.
같이 가야 될 것 같아, 둘이. 오, 카페 알바생!
와, 너무 잘 어울려.
아니, 카페 알바는 옆에 니키. 저는 연하아요.
저 연하나예요.
연하아요.
저는 아이스 녹차 꿀 추가요.
네네, 아, 주세요.
너무 잘 어울리는데, 진짜.
진짜 잘 어울려. 잘 어울려. 다른 채채로 잘 어울려.
그 키자니아 알아요? 키자니아?
약간, 아 근데 진짜 저는 일본 카페에서 알바하고 있고 있을 것 같고, 은지는 진짜 한국 카페에서 알바하는 사람.
직업 체험하는. 아, 은채는 직업 체험하는 어린이.
근데 오늘 의상이랑 잘 어울려. 진짜. 아예 잘. 사쿠라는 몇 점? 에러. 한 번씩 다 해보면 안 돼? 오! 뭐야? 435?
435.
생각보다 높아?
435.
오케이, 다시.
주한 씨 점수.
자. 기를 모아. 뭔가 나쁘지 않은 느낌?
근데 그거 생각보다 어?
799. 잠시만. 나는 뭐야?
오, 근데 왜 은근 어려워.
너 이 그새 늘었네? 몸이라고 해야 되나 봐.
858? 잠시만, 나는 뭐야, 진짜?
채원이가 이거 잘 그렸대요.
채원이 해볼래? 대박. 이게 좀 잘 되나 봐. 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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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45. 그래도 저보다는 높아요. 오, 소리가.
여기 한 번만 봐주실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친구들아 미안해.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친구들아 미안해. 나만 모르는데? 뭐야 이거?
아무래도 일본인이니까 모를 수 있어요.
친구들아 미안해.
친구들아 미안해.
뭐야 이거?
어, 알아요 언니?
같이 해, 같이. 같이 해, 같이.
아, 같이 해야 하래요.
같이 해요? 어, 있네?
맞아.
실패? 그런 게 있어?
왜 실패요?
하나, 둘, 셋.
친구들아.
미안해. 귀여워. 너무 못하는 거 아니야?
와. 강하게 하는 건가? 아니, 느낌이 아는데? 어떤 감이 왔다는 거야?
우리 이제 Q&A 하는 거 어때요? Q&A 하는 거 어때요?
아, 단체 안 찍어도 돼요?
아, 단체.
단체.
죄송해요.
이거 너무 오랜만이라.
오랜만이라서.
빨리 나와야 될 것 같아.
진짜 비밀을 알려줄게. 세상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추악해. 結局私たちはみんな死ぬわけだし、人生の半分は苦しみだろう。 태어나는 사람은 우리가 하기 나름이지. 私はこの事実、少し早く気づいた。 The pain of facing that truth. 取り越しステージ세상의 모든 그 입장에서
너무 안 좋아. 죄송해요.
成績あなたが無造作に吐き出す言葉。 끊임없는 질문. それで、この全てに何の意味があるの？ Despite it all, my ambition and aspirations are unstoppable. 計り知れない未来。 나는 내가 제일 힘들어. 너도 그렇지 않니? それでも私は進んだりしない。
쉴 새 없이 발버둥 칠 거야.
작은 판을 만들 거야. If things aren't easy, I'll make them easy.
와, 와, 와.
아, 없으면 이거 쓸게요.
나의 이름 수많은 네 부르짖은 거.
조금 뒤로? <laughs> 조금 뒤로.
그래도 잘 나오고 싶거든요.
잘 나오고 싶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준비됐어요?
준비됐어.
네. 저부터 할게요.
준비됐어.
침대도 길을 걸어. 침대도 길을 걸어.
시작합니다.
시작할게요.
네? 아, 뮤비 의상 중 가장 마음에 드는 거. 저는 딱 고를 수 있습니다.
뮤뱅?
뮤비 의상이요.
뮤뱅?
뮤뱅 아니고
뮤뱅밖에 했는데 두 번밖에.
뮤뱅 아니고 뮤비.
뮤비.
저는 어제 인기가요에서 입었던 그 캡모자 쓰고 니트 원피스 입은
오.
아, 약간 레이스.
그 착을 가장
어, 맞아. 모자가 진짜 예뻤어.
아, 모자가 예뻤어요.
잘 어울려요.
뒤에 레이스가 붙어 있는 거.
힙했어.
맞아요.
힙해.
감사합니다.
힙하고 예뻤어.
감사합니다.
힙했어.
감사합니다. 저 갈게요.
좋아해준다.
르세라핌은 피오나의 자랑이다 라고 서로 껴안아서 외치기. 르세라핌 최고 사랑해.
오.
네.
와, 오케이.
르세라핌은 피오나의 자랑이다 라고 껴안아서 외치기.
껴안으면서 오케이.
둘, 셋.
르세라핌은 피어나의 자랑이다.
귀여워.
너무 귀엽다. 어떻게 이런
이거를 시키는 게 너무 귀여워.
귀여워.
아, 너무 사소하고 귀엽다.
귀엽다.
또, 또.
오늘의 TMI.
제일 어려운 질문.
Too much information.
제일 어려운 질문. 정말 too much information인 거?
Too much information?
정말 too much information인 거?
어.
저는 오늘
뭐 먹었다 말고.
아, 그니까 나 그거 말고 좀 생각해 보려고. 일단 알겠어.
음료 빼고.
그럼 언니 먼저 하고 생각하고 있을게.
네? 그 정도야?
난 진짜 이런 게 제일 어려워.
오늘의 저녁 추천. 야식도 돼요?
오.
그러게 야식밖에 안 되는데 낙지탕탕이.
귀여워.
귀여워.
낙지탕탕이.
왜?
낙지탕탕이.
낙지탕탕이.
낙지탕탕이가 이렇게 귀여운 음식이
애기인 줄.
왜?
맞나?
왜?
근데 실제로 생각해보면 낙지탕탕이 그렇게
낙지탕탕이.
그 핑계고에서 말했던 이게 약간 습관 애교인가?
귀여운 음식은 아닌데. 그러게.
낙지탕탕이.
애교 습관?
<laughs> 모르겠어. 그렇게 말했나 내가? 발음이 어려워. 이게
낙지탕탕이.
아니, 꾸라 언니가 직업병이 있다 그랬단 말이야, 핑계고에서.
이은생. 아, 맞아, 맞아, 맞아. 봤어요.
이런 건가 봐.
맞아, 맞아.
두 개. 두 개 주세요.
낙지 탕탕이.
이게 배어 있어.
낙지탕탕이.
낙지탕탕이 두 개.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탕탕이 두 개. 꼭 낙지탕탕이 드세요.
두 개.
네.
네. 대기 쉬는 시간에 주로 뭐 하는지?
책?
오늘 책 읽었잖아요, 언니.
아, 맞아요. 책도 읽고 주로 자는 것 같아요. 자고 드라마 보고. 대기 시간이 별로 없지 않았었어요? 뭔가 계속
오늘은 특히.
그치. 이제 활동할 때는 항상 있으니까.
맞아.
뭔가,
이제
첫 주에는.
아직 첫 주니까 해야 할 게 많아가지고.
첫 주라서 그런가 봐. 대기보다는 약간 진짜 헤어 메이크업 변경하고 막 옷 갈아입고 그러느라 다 갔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한 바퀴 더 돌까요?
예?
저 TMI 생각났어요.
좋아요.
네.
뭐야?
저 오늘 아까 거
아까 거?
어머, 어머, 어머.
어.
네.
하다가 중간에 반지가 날아갔는데, 봤어요?
봤어요, 저. 네, 떨어져 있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랬어요.
아까 거?
네.
아까 스케줄.
아까 거.
아까 스케줄?
아, 아까 거.
네, 반지가
아까 거.
<laughs>
떨어졌다.
반지를 날려버렸어요. 그래서
한번 찾아보시라. 네.
근데 그냥 했잖아요.
그 말씀이십니다. 네, 근데 완전 프로답게 잘했죠.
맞아요.
역시.
역시 기대해 주세요. 허프로.
멋있대. 멋있대.
아, 고마워.
착해.
고마워. 어, 착해.
자, 요즘 자주 먹는 음식은? 저 요즘 김치찜을 그렇게 김치찜을 맨날 먹어요.
맞아!
김치찜 어제도 먹었잖아요.
맞아.
김치찜
김치찜이
거기 거가 진짜 맛있어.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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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거기 어제
거기.
거기
옥수동.
오케이.
거기 돈 내 거.
김치찜이 너무 맛있잖아. 옥수동에 있는.
근데 언니가 시킨 것도 진짜 맛있어.
아, 거기 너무 맛있어.
양이 장난 아니야.
아, 오늘은 좀 두부가 너무 많긴 했어.
맞아, 봤어.
나도 놀랐어.
아니 근데 김치찜 진짜 맨날 먹어도 안 질려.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약간 라면 같은 느낌? 라면 맨날 먹어도 안 질리잖아요.
뭔지 알아.
맨날 먹어본 적은 없지만
가끔 먹고 싶어지는.
가끔 먹고 싶어지는. 네, 그랬습니다.
네, 저는 염색하고 싶은 머리색.
오, 궁금하다.
오.
언니 근데 다양하게
아, 너무 많이 했어. 거의 다 한 것 같은데.
근데 이번 거 너무 잘 어울려.
게 다행이다.
진짜 잘 어울려요, 이번 거.
피카츄.
언니 탈색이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네, 밝은 색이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오. 안 해본 색깔 해볼게요.
뭐가 있을까? 빨간색?
빨간색?
아, 근데 빨간색은.
나랑 바꿀래?
아, 근데 하고 싶다고 하지 않았었어? 이 색? 아, 근데 나는 그 쿨 톤이라 안 해봤어.
근데 언니가 빨간색 머리 하면 진짜 어떨지 궁금하다.
진짜 뭔가
궁금하다.
잘 어울릴 것 같아.
완전 약간 섹시해질 것 같아.
귀여워, 섹시.
나중에
나중에 네, 기대해볼게요.
나중에.
저는요.
네?
질문이 봄이 되면 가고 싶은 여행지.
봄이 되면?
와.
봄.
봄. 봄이 되면 어디를 가야 될까?
봄이 되면 어딜 가야 돼요?
꾸라 언니의 고향인 후쿠오카 가서 벚꽃을 보고 그때 먹었던 나마 도너츠 먹기.
아, 그 맛있다.
아.
저 이번 그 봄에 후쿠오카 제 생일 때 벚꽃이
핀데? 네. 날에 맞춰서?
날에
거기서 언니 사진 찍어야겠다.
아, 진짜.
그래?
아무래도 거기로 해야겠습니다.
아, 그 도너츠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었네 그때.
아, 맛있겠다.
꼭 가고 싶다.
네.
그렇습니다.
EASY 처음 들었을 때 느낌?
느낌.
은은한 중독성이 느껴지는 노래였습니다.
은은한 중독성.
진짜는?
아, 진짜는? 모르겠어. 아, 뭔가 언제 끝나 언제 끝나 하다가 끝났어.
무슨 소리야?
야,
좋은 뜻이야.
아니야.
약간 비교적 노래가 짧잖아.
아니야. 그 언제 끝나가 말고 뭐라고 말하지? 계속 약간 흐름이 약간 계속 이런 느낌이라서 언제
흐름?
아, 뭔지 알지.
약간 터지는 게 약간 맞아 있을까
아,
흐름을 좀
했는데
그치, 원래는
보다가
약간 비슷한 느낌.
저희가 터지는 게 많았으니까.
맞아 맞아. 근데
근데 나 EASY 처음 들었을 때 진짜 좋았는데.
아, 진짜 둘이 진짜 대박이었어요.
진짜 좋았어요.
진짜 처음 듣는 거 맞나 싶을 정도로 진짜 거의.
아니, 나 처음 다친데도 길을 걸어.
진짜 둘이 진짜 대박이었어.
Verse부터 너무 좋아가지고.
아니 그림이 어땠냐면 우리가 다 같이 나고야 어느 연습실 바닥에
맞아, 맞아.
바닥에 앉아서.
앉아서 둥그렇게
맞아.
맞아.
이렇게 폰 중간에 두고 둥글게 앉아서 들었어요.
그때 콘서트 리허설인가
맞아, 맞아.
리허설 맞아.
run through 하는 날이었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네 그랬습니다.
맞다.
이번 노래입니다 하고 탁 틀어주셨는데 오
따따따따따따따.
oh my god. Oh my god.
진짜 윤진이 진짜 이랬어요. 그래서 나는 아, 윤진은 미리 들었었구나 싶을 정도로.
아니 근데 윤진이는 웃긴 게 모든 노래를 들을 때 그냥 항상 이래요.
그래서 아, 맞아.
그렇긴 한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다 같이 앉아 있었는데 혼자
우리 그때 다른 노래인데 그 시차 적응이 안 돼가지고 졸린데 얘는 혼자.
아, 왜냐면은 보통 뭔가 이제 우리가 타이틀곡을 해야 되는 노래기도 하고 처음 듣는 노래니까 이제 조용히 집중해서 듣는데 얘 혼자
집중해야 돼. 맞아.
맞아 맞아. 완전 신나게
꾼이 많으셔.
너무
들었었어.
맞아.
너무 좋았어 진짜.
좋아요.
너무 좋았어.
친구가 있어야 돼.
달라. 새롭고 좋았어.
어쩔 수 없어.
맞아요?
다행이다.
네, 저는요. 우우는 어떻게 하다가 만들어진 거야? 궁금해 라고 하셨는데 퍼펙트 나인 뮤직비디오 비하인드 영상 보면 다 나와 있거든요.
뭔가 근데 그때 채연이가
맞아요.
아니 아니 아니.
계속 뭔가 이런 거 빠져 있었어.
아, 내가 연습하다가 계속 내가 후후 했어.
맞아, 맞아.
갑자기 내가 나도 모르게.
아, 막 맞아. 아, 우리한테 공격하는 거 갑자기 그러면서 그래서 또 뭐였지? 뭔가 채연이가 계속 하고 있지 않았어?
내가 연습실에서 처음 했었어.
맞아. 갑자기 그러다 맞아, 맞아.
그러다가 은채가 너무 좋아하는 거야. 까르르 까르르.
그랬어?
그래가지고 그 뒤로 아, 이것도 다 같이 해보면 좋겠다.
맞아.
그냥 언니를 같이 따라하다가 오, 괜찮은데? 하고 갑자기 추가한 것 같아요.
뭐가 괜찮아?
이게 디테일도 있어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멀리 가야 돼요.
남겨야 돼요, 약간.
맞아 맞아 맞아. 여운을 남겨야 돼.
이렇게.
정말 뿌듯해요.
너무 웃기다.
매번.
다행이네요.
네.
너무 웃겨요.
네.
너무 웃겨요.
정말.
그랬답니다.
네.
마음에 들어요.
그래가지고.
끝이에요?
끝이에요.
네, 질문을 끝났습니다.
끝났어요. 모든 질문을 끝났습니다.
어머나.
오늘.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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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사하니까 진짜 활동 시작했구나라는 느낌이었다.
진짜.
맞아요.
첫 주는 없었으니까 팬사가, 그쵸?
근데 오늘은 날씨가 좋던데요. 하늘도 맑고.
와, 이제 좋아지나? 이제 좋아지나 봐요. 이제 점점.
추워?
많이 추웠죠, 다들.
아, 춥긴 해요.
춥긴 해. 아직 춥긴 해요.
맞아, 맑아서.
근데 눈이 오고 그렇진 않으니까 다행이다. 그래도.
아니 근데 나 신기한 거 오늘 유독 뭔가 팬싸 처음 와보신 분이 많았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신기했어요.
오.
신기했어.
그 안포 끝나고 입덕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못 봤다가.
아, 퍼펙트 나잇 때 막.
맞아, 그런 피어나도 맞아, 9개월 만에.
그러니까 그게 9개월? 9개월 만에 만난 거 아니야?
맞아요.
진짜
진짜, 진짜 오랜만 안 만났어.
오늘 처음 봤지만 앞으로 자주 봤으면 좋겠다요.
이 말이다.
좋겠다.
오래오래 자주 봐요.
오래 본 피어나도 오래오래 보기.
모두 모두.
더 오래오래.
더 오래오래.
더 오래오래.
더 오래오래.
죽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
신음하대.
죽고 나서도 죽고 나서도.
<laughs> 신음하대 죽고 나서도.
죽고 나서 다시 살아나도 다시
네.
맞아요.
네네.
태어나도
하늘을 위해서 팬사인.
아무 말이나 하는 거예요.
네, 알았어요.
네, 아무 말.
그럼 그럼 이렇게 즐겁게 살아야
우리 원래 이러잖아요.
아니 근데 나 진짜 오늘 진짜 재밌는 얘기 들었는데 한 피어나가 우리가 꿈에 찾아와서 너네 동료가 되라가 꿈에 나와서 입덕하게 되었대.
진짜 재밌어요. 어? 에?
우와. 아 근데 꿈에 나와서 입덕하게 됐다는 사람 많이 봤어요.
아 진짜?
왜?
너무 신기해.
꿈에 나오면 약간 좋아지나?
무슨 소리야? 대박이다.
특별해지나?
그거 같아.
특별해지나?
그 배 안에 있을 때 그 대박 같아.
아 태몽! 입덕몽.
입덕몽. 입덕몽.
입덕몽 같아.
입덕몽이에요 혹시?
다들 무엇인가요?
여기 모든 사람들 입덕몽 꾸세요?
네, 그세요. 저는 입덕몽 그세요.
입덕몽 꾸세요?
저는 입덕몽 꾸세요.
입덕몽.
좋습니다.
네. 2주차도 화이팅.
Yes, 화이팅!
화이팅. 뭐
곧이에요.
화이팅.
계속 우리만 얘기한 거 아니죠? 괜찮죠?
원래 그렇지 않았어? 팬사는? 아닌가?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니까 마이크가 있는 거 아니지
맞아. 원래
<laughs> 너무 근데 웃기지 않아?
않을까?
<laughs> 갑자기 너무 웃겼어. 우리끼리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걸 보는 피어나가.
뭘
약간 TV 보는 것 같겠다.
사랑스럽게.
약간 TV 보는 것 같은 느낌?
유니버스.
여기 Reverse over.
그러니까
<gasps> 고마워요.
고마워요.
피어나밖에 없다.
진짜 피어나밖에 없어.
고마워요.
<laughs>
2주차 때도 아주 좋은 무대가
귀여워. 많이 봐요.
있을 것임.
있을
있기.
있을 거다 이 말이다.
것이 맞습니다.
있을 것입니다.
어? 춤 안 췄는데?
언니.
나 안 췄어.
야야야, 조심해.
야,
나 뭐 아무것도 안 했어.
언니, 진짜 조심해.
나 진짜 미안한데.
조심해.
그런 말 할 땐 꼼짝도 하지 말아야지.
조심해, 조심해.
안 돼.
다 찍고 계신다고.
맞아.
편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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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집점, 편집점, 편집점.
하시는
슬레이트 칠게요.
피어나, 너 그 정도는 할 수 있겠지?
그럼요.
네, 그럼요.
피어나 천재잖아요.
맞아.
이제 첫 주가 끝나고 이제 2주차 시작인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다.
그럼
할 수 있다.
서서 마지막 포즈를 해볼까요?
좋아.
마지막 포즈 어떻게 할 거야? 진짜 제대로 해야 될 듯.
마지막 포즈는 어떤 포즈일까?
마지막 포즈.
마지막 포즈를 그럼 정해볼까?
포즈일까?
아니, 앞치마 벗으면 안 돼.
아직도 하고 있었어?
아직 퇴근을 못하셨어요, 알바생?
너무 돼가지고 이제 퇴근하겠습니다.
아직 알바생이야.
오늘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제 2주차 시작이니까 2주차 때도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피어나도 화이팅! 저희 따라오느라 고생이 많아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좋아요.
다들 조심히 낙지 탕탕이 드세요.
조심히 들어가고 밥 안 먹은 사람은 낙지 탕탕이 2개 드세요.
낚시 탕탕이 2개 드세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안녕.
안녕. 바이바이. 지금까지
르세라핌이었습니다.
안녕.
바이바이. 오랜만에 재밌었어요. 안녕.
I've been trying so long to show you, show you, show you.